안녕하세요. 최태웅TV 최태웅입니다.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그리고 오월 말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이슈 종목이었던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드디어 내일 칠월 이일 상장합니다. SK바이오팜 상장 이슈 때문에 에스케이지주사, 에스케이바이오랜드, 에스케이디스커버리 우선주 등등 관련주인 듯 아닌 듯한 종목들도 상장일 전까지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상장일 당일 기준가별 시가총액은 얼마가 될지, 그리고 상장일 당일 유통 가능한 주식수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쉽게 접근 가능한 언론 매체에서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오 퍼센트여서 사백만 주밖에 안 된다 하는 뉴스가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. 정확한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영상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에스케이바이오팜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공모청약에서 엄청난 흥행을 기록했고 경쟁률 삼백이십삼 대 일을 기록하면서 삼십일조 원이 넘는 증거금이 몰렸습니다. 일억을 청약해도 고작 십삼 주 정도밖에 못 받았을 정도라고 합니다. 십삼 주면 공모가 기준으로 육십삼만 원 수준이고 두 배 뻥튀기 해봤자 백이십만 원 수준입니다. 공모가는 사만 구천 원이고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약 삼조 팔천억 수준입니다. 그리고 상장일의 시초가는 공모가의 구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로 결정됩니다. 아마 볼 것도 없이 이백 퍼센트로 결정될 것 같고, 그렇게 되면 시초가의 최대값은 구만 팔천 원입니다. 그리고 구만 팔천 원 기준 시가총액은 당연히 약 칠조 육천억 수준입니다. 그리고 시초가 기준 상한가를 가게 되면 삼십 퍼센트 상승해서 주가는 십이만 칠천 원이고 시가총액은 약 십조 조금 안 되는 금액입니다. 뒤에서 나오겠지만 일 분기 실적 그리고 전년도 실적 대비 실적 숫자로만 놓고 보면 초고평가 수준입니다만 향후 미래가치가 높게 평가되는 종목이니만큼 내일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유통 가능한 주식수도 사실 얼마 안 되고 엄청난 이슈를 몰고 온 종목인 만큼 이것저것 따져봤을 때 십이만 칠천 원에라도 잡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과연 기대만큼 상한가를 가줄지 아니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을지는 내일 결정 나겠죠. 다음으로 잘못 알려진 유통 가능한 주식수 확인해 보겠습니다. 기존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에스케이지주사가 백 퍼센트 소유한 자회사였습니다. 상장 후에도 여전히 지분은 칠십오 퍼센트 를 소유합니다. 따라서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여기서 우리 사주조합과 기관들의 의무 보유 확약 팔십일 퍼센트 정도 제외하면 전체 주식수의 오 퍼센트만이 유통되기 때문에 약 사백만 주가 상장일 당일 유통 가능한 주식수다. 이런 뉴스가 많더라고요. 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. 국내 기관들의 의무 보유 확약이 저렇다는 거지 실제로 해외 기관들의 물량은 의무 보유 확약이 없이 배정됐습니다. 이 때문에 국내와 해외 기관들을 차별하는 것 아니냐 하는 말들도 많았고요. 어쨌든 해외 기관들의 물량도 있고 우리 사주조합의 물량도 다 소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약 천이십이만 주 수준입니다. 접하기 쉬운 언론 매체에서 약 사백만 주가 유통되기 때문에 품절주다 뭐다 하는데 정확하게 상장일 당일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약 천이십이만 주입니다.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. 어쨌든 뭐 육백만 주 정도 늘어나긴 했지만 여전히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그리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. 인수 기간별 인수 금액인데 뭐 그리 중요한 사항은 아니어서 확인만 하시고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이번 공모를 통해 약 구, 구천육백억 수준의 현금이 유입됩니다. 운영 자금으로도 사용되고 일천억은 채무 상환하는 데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어려운 에프디에이의 치료제 승인을 에스케이바이오팜은 두 개나 승인을 받은 상태입니다. 기면증과 뇌전증 치료제인데 아직 본격적인 매출 발생이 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에스케이바이오팜의 포트폴리오와 파이프라인을 볼 때 미래가 기대가 되는 종목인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. 어쨌든 다가오는 상장일 대처 잘하시고 수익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이고 추가 소식들 있으면 바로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최태웅이었습니다.